네, 지금 생존 안 해.
아! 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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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!
야!
개!
야, 개, 개, 개! 뭐야, 뭐야, 뭐야? 어, 뭐야? <laughs> 어, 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?
아, 돌을. 살아있어, 살아있어!
야! 어, 뭐야, 이거?
아니, 이 돌을 딱 했는데, 두두두두두 하면서 여기로 오는 거야.
어, 뭐야? 어, 씨, 뭐야? 얘 이거 참게다, 참게!
살아있어, 얘.
얘 이거 참게야.
아, 깜짝 놀랐네.
얘 이거 참게다! 얘 이거 참게 먹어! 어!
가만히 있어! 가만히 있어! 가만히 있어.
미안해, 개야. 다음 전생에는 인간으로 태어나렴.
여기 개 있어, 개. 빨리 잡아.
어이씨, 돌 탓하는 중인데, 개가 나, 야, 이거 참게, 참게. 얘!
물어! 예!
어, 야, 야, 던져, 던져!
빨리 잡아, 빨리 잡아. 아, 형 잡아. 형 개구리도 잡잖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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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잠시만, 돌로, 등 좀, 등 좀.
됐어.
아이씨, 야, 이런 큰 개는 진짜 처음인데? 우와, 야, 됐어, 됐어, 됐어.
더 나와라.
오!
더 없냐? 에?
자, 개야! 자, 이렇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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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, 뭐해, 뭐해.
야, 저기 안에 있잖아. 야, 저기 가면 되잖아. 아, 저기 처음으로 더 보내줘야 되는데.
아니, 뭐해.
왜?
잡아야지. 보여줘야지.
야, 봤어, 이미. 보여줬어.
아!
야, 보여줬어.
수족관 안 해도 돼.
야, 그러다 우리 혼나.
빨리 꺼내봐.
가자.
아, 빨리 꺼내봐.
그래? 야, 야.
다시 잡아! 저기 빨리 꺼내봐.
야, 실종됐다.
저기 있잖아. 저 풀에 걸려있잖아.
어디?
옆 풀에. 풀에 걸려있잖아.
야, 누가 좀 파이프 좀 가져와라.
범인아, 그것 좀 줘.
아씨, 참게야. 아씨, 여기 거미 겁나게 많이 나오는데. 야, 저 개 일단 등 스매시로 딱 여기에 너 밀쳐봐. 농구, 골프처럼 골프. 저 있지? 자, 게임 참.
가자.
야, 가자. <laughs> 야, 가지, 가지, 가지. 야, 가지. 야, 서준아, 가지.
잠깐만. 정상 이걸 꼭 하겠어.
네, 마치겠습니다.